재벌집 막내아들. 두 분 퇴근하세요?
12시 전에도 퇴근을 해봐야죠. 두 달 만에.
나 미국에서 가족들이 왔어. 아, 리얼리?
거짓말 같아.
오늘 같은 날 꼭 만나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. 샴페인 같이 마실 사람 없어요?
근데 이렇게 하고 저 소파에 가서 아 편하다 이렇게 얘기해.
우리 결혼 안 했잖아요.
나는 안 했다고 생각하고.
엄마가 왔나?
아니 왜냐면 맨날
미국에서
괜찮아. 둘이 이걸로 간다?
아 뭐야.
16부에서.
16부에 갑자기 미라클 대주주는 우리였다.
호주는 왜 다시 사무실로 와? 무슨 일 있어?
아, 두 번 지금 같이 퇴근 미안해.
미국에서 가족들이 와서 렌치가 얼마나 늦어?
아,
아, 왜 다시 사무실로 와? 무슨 일 있어?
아, 두 분 퇴근하세요 벌써?
12시 전에도.
왜 웃어?
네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네. 12시 전에 퇴근이라는 걸 해봐야죠.
아, 미안해요. 네? 12시에는 퇴근해봐야지 그 말이. 대표 입장에서. 아, 두 분 퇴근하세요?
12시 전에도 퇴근이라는 걸 해봐야죠. 두 달 만에.
너 미국에서 가족들이 왔어. 진짜야.
알았어, 알았어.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갈게요, 감독님. 죄송해요.
비행기 소리 못 들었어?
우리 셋이 그만 찍자. 진짜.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그만할 때가 됐어. 신양물산 최대 주주도 됐고 해가지고. 아, 저 괜찮아요. 신경 쓰지 말고 퇴근하세요. 괜찮아요.
이제 오니? 많이 늦었네.
아니, 안 주무셨어요, 이 시간까지?
할아버지 추모식장에서 행사 중에 네가 안 보이길래 너 배고플까 봐 밥 해주려고 기다렸지. 속마음 다 드러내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사람 만나서 뿌리 내리고 살겠다. 아들이 막상 여자친구가 있다 그러면 있어 진짜?
네.
이럴 것 같아 나는.
그게, 그게 다 섞여 있을 것 같아요.
예, 얘기는 빨리 여자친구 사귀어 잠깐 가 이러지만 막상 또 있다고 말하면 난 또 누군데 막
누군데? 뭐 하는 사람이야?
있었어. <laughs>
집에서 차려 먹을 수 있는데. 죄송해요. 다시 갈까요?
네네네. 죄송해요 어머니. 들어가서 주무세요. 치우는 건 저도 잘해요.
어머, 내가 어머, 잘못 들었어. 그만 우리 아들 살다가 힘들면 아무렇지도 않게 손 내밀어 줄 수 있는 사람, 속마음 다 보여줘도 부끄러운 게 전혀 없는 그런 사람 만나서 그래.